금액이 이미 마이너스 100에서 150만 원 이미 진행이 됐고, 뭐 50만 원까지나 150, 200까지나 똑같거든요. 똑같습니다. 어차피 까지는 건 똑같기 때문에. 요즘에 저 같은 사람 되게 많거든요. <laughs> 마이너스 들어간 사람들 이런 거 꿀매물입니다, 여러분들. 아, 저는 피디님, 아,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마음이 안 좋습니다. <laughs> 항상 그렇죠. 아, 우리 앞전에 영상 보였을 거예요, 여러분들. 앞전 이 차량은 무엇일까요? 이제 고난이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상품도 좀 셉니다. 저희가 백화점 상품권 저희가 5만원 5만원에서 두 분에서 10만원 드릴 건데요. 이 차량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정답은 저희가 커뮤니티에 나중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맞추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한 여기 어느 정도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맞추시면은 이렇게 제조사, 브랜드 이 정도, 그죠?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맞추시면 두 분 선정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유는, 그쵸, 예, 날씨도 더운데 제 마음은 뜨겁고 막 열정에 가득 차야 되는데 여기 올 때마다 찬 기운이 여기 막 휘몰아칩니다. 이렇게 효과음 같은 거 이렇게 바람 막 날라다니고 막 이렇게. 예, 재고할인데요. 자, 오늘 이제 두 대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대 마무리 여기서 해보도록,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피니시 없는 걸로, 없으면 이제 갔으면 좋겠다. 자, 오늘 첫 번째 재고 차량은요, 바로 제네시스 DH입니다. 아, 진짜 이게 왜 안 팔린지 제가 봤을 때는, 아, 제가 고민을 해봤거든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이 옵션이 이제 14년식의 프리미엄 4륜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좋은 옵션은 없어. 다 들어갔어. 그러니까 옵션은 아니야. 그러면은 제일 먼저 의심되는 건 색상. 아, 근데 또 색상이 실버 색상 괜찮지 않니? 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 생각이야. 제 모두 여러분들 생각과 제 생각이 다르듯이, 그래서 사실 이 차는 저는 아시겠지만 이 실버 때문에 제가 매입을 한 게 아닙니다. 그쵸? 이것 때문에 절대 매입한 게 아니고, 저는 사실 이거 실내 때문에 했거든요. 실내가 사실 이 여러분들 이 컬러를 너무 찾아줘서 아, 이거 좋아할 것 같아서 이거 한 거거든요. 그리고 막 이런데 반자율주행 있잖아요. ASC 차선 이탈이라던가 또 후석에 리어 커튼 옵션, 뭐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이렇게 들어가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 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근데 일단 제 실패를 확실히 인정해야 되니까 실패 원인은 그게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뒷좌석은 또 이렇게, 아이고, 지금 여러분들 지금 깜짝 놀라겠죠. 우리 피디님하고 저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잖아요.
엄청 조용해.
엄청 조용해. 와, 이거 진짜 확실히 제네시스는 명불허전이다. 여기 안에 이렇게 햇빛 가리개도 있고, 지금 여름 엄청 덥거든요. 더운데 이렇게 뒷좌석에 요거 햇빛 가리개 하나 있는 것만으로도 열 이런 차단 효과가 확실히 뛰어나잖아. 그래서 요거랑 뒤에 딱 후석 리어 커튼은 약간 뭐랄까 이 부르주아, 이 약간 이게 노블레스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조용하고 차도 렉서스 렉시콘 사운드까지 딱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베이지 컬러인데 이 정도로 시트 관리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그죠? 자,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330 모델에 4륜까지 딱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330, 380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330 모델 딱 했고 4륜까지 딱 넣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죠. 자, 뒤에는 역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좀 들어가 있고요. 그쵸? 짠. 이 안쪽도 한번 볼까요? 짠. 예비 스페어 타이어 딱 들어가 있고, 뭐 이거는 어차피 뭐 후륜이라고 해도 4륜 기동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걱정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제 4륜 아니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 하셔가지고, 그래서 혹시 몰라 그냥 4륜까지 다 넣은 거거든. 내가 넣은 건 아니죠. 누군가가. 그죠? 넣었죠. 아, 두 번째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뒤 모두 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인데 약 한 70% 정도 남아 있거든요. 자, 안에 타보세요. 제가 두 번째 이 차가 안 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재고까지 온 이유가 전 키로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키로수가 지금 이게 19만 킬로 주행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또 사실 그 키로수 많이 보잖아, 사람들이. 그래서 요거가 두 번째 원인일 것 같아요. 아마 맞을 거야. <laughs> 제가 봤을 때 맞을 거야. 자, 이렇게 저희가 이거 그래서 처음에 금액을 1190에 내놨어요. 차가 없기도 하고, 그 1290이었나 1190인가 그랬어요. 1190에 했다가 저희가 이거는 벌써 금액이 이미 마이너스 100에서 150만 원 이미 진행이 됐고, 그래서 저희가 이게 금액을 최종적으로는 1070만 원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50만 원까지나 150, 200까지나 똑같거든요. 똑같습니다. 어차피 까지는 건 똑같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다 하면 한, 원래 제네시스 제가 DH나 이런 거 G80 이런 걸로 손해 거의 안 보는데 유일하게 지금 손해, 유일한 거 아니고 최근 들어서 요즘에 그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저 같은 사람 되게 많거든요.
<laughs> 마이너스 추가 이런 거 꿀매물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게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샀으면은 좀 마음이, 물론 뭐, 제 마음은 뭐 이렇게, 또, 예, 뭐 저도 당연히 돈 벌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과하지 않다면 마진 들어갑니다. 그죠? 뭐 저도 뭐 1원 한 장 안 남고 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수수료도 저희가 가끔 많이 물어보시는데, 수수료 받는 이유도 저희 그 팀장님들이나 저나 저희가 일하는 거, 여러분도 일을 하시잖아요. 그죠? 저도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저희 일이에요. 자, 그래서 수수료 하는데 누군가는 이런 이렇게 그 유튜브 요즘에 막 검색하다 보면은 막 재고 막 할인입니다 이렇게 해요. 그거 잘 기울여서 잘 들어보세요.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해보고 그 시세 한번 비교해 보시고 하면은 실제로 맞는 경우 꽤 많습니다. 그런 거 기다리셨다가 사시면 너무 좋지. 그죠? 그렇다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카드키랑 또 이렇게 다 스페어키랑 다 들어가 있고요. 짠. 그리고 이제 이런 데도 깔끔하네. 그죠? 깔끔하고. 실제로 저희가 이게 주행도 많이 해서 주유도 한번 해보고 다 이렇게 했는데 뭐 전혀 뭐 문제도 없고 19만 킬로인데 아직 짱짱하다. 아직 더 타도 된다. 뭐 헤드업도 들어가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메모리 시트, 뭐 반자율 주행, 뭐 열선 통풍, 블루링크 핸들 열선, jog 셔틀이죠. DIS, 뭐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정품 내비게이션, 뭐 버튼 시동, paddle shift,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파노라마. 저는 이렇게 해서 LPG로 좀 이렇게 구변을 해서 좀 많이 오랫동안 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이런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접근했던 거라, 저는 그런 분들이라면 좋고, 또 아니면 그냥 내가 이런 부류, 내가 1년에 키로수를 한 10,000킬로? 한 8,000킬로? 7,000킬로 밖에 안 타. 사실 연비를 크게 따지지 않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면은 경차, 요즘 경차 가격도 비싸잖아. 그죠? 그리고 제가 그 어느 사이트에서 봤는데 그 중고차 제일 빨리 판매되는 차 1위 뭔지 아세요? 1위. 그러니까 차가 들어왔어. 빨리 팔리는 차 1위.
일본 수출.
아니, 캐스퍼입니다.
아, 어.
캐스퍼가 1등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1등 캐스퍼, 2등, 3등이 다 스파크. 네, 그러니까 그리고 4등이 CN7 이제 아반떼고, 5등이 뭐 크루, 뭐 하여튼 뭐였는데 이렇게. 근데 지금 그러니까 경차가 어마어마하게 빨리 팔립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를 여러분들 구분해 보시면, 아, 지금 시대는 이런 차가 많이 팔리는구나. 어떨 때는 뭐 포르쉐가 많이 팔리고 S클래스가 빨리 팔리고, 물론 뭐 그 차들은 막 다 팔리는 차는 당연히 아닌데, 시대상으로 봐서 그랜저가 많이 팔릴 때가 있고, 뭐 스포티지가 많이 팔릴 때가 있고, 소렌토가 많이 팔릴 때, 지금은 요게 3개월 동안에서 가장 1등은 캐스퍼입니다. 자, 밖에 나가서 뭐 그냥 뭐 이런 TV 같고요. 요거는 전에도 영상 좀 찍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조용합니다. 이거 에어컨 지금 풀가동 한 상태거든요. 풀가동 했는데도 그리고 이게 검은색 차량 같은 경우에 만져보면 엄청 뜨거운데 실버라 막 그렇게 뜨겁지도 않아요. 아닌가? 피디님 뜨거워요? <laughs> 근데 진짜 괜찮은데, 아, 뜨거!
네, 괜찮아요.
<laughs> 뜨겁긴 합니다. 네, 이런 검은색 차량보다 조금 낫긴 해. 좀 낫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할인 이제 그만 널 보내주고 싶다, 예, 특집으로 저의 제네시스 DH 모델 14년식에 19만 킬로, 예, 준비해봤고요. 프리미엄에 4륜 들어가 있는 오늘의 주인공. 자, 여러분들 어떤가요? 자, 앞전에 우리 차 어떤 건지 혹시 맞추시는 분들 진짜 계시다면 진짜 놀랄 것 같은데, 예, 맞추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 차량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